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부동학습관 어, 힐링 노래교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요즘은 그래도 또 날씨가 좀 풀린 것 같죠, 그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대면 수업을 어, 십일월에는 좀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봅니다. 십일월부터는 어, 지금 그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풀렸죠, 그죠? 어, 인명수도 풀리고 어, 많이 풀렸는데 저들도 이렇게 대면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걸 희망을 가지고 오늘 한번 또 배운 노래, 배울 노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노래 내가 이러려고, 우리가 평소에 부르던 그 트롯 장르하고는 조금 어, 달랐는데 어떻게 좀 빨라서 잘 못 따라 부르시겠다고 하시던 분들도 계시던데요. 오늘 어, 화면 보면서 저랑 같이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잘못된 사랑 인연에 오네. 내가 이러려고 너를 믿었나, 때늦은 후회를 하네. 사랑도 미움도 나에게 사치였나, 이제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랴. 하늘아 하늘아 너에게 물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아, 너무 신나는 노래 잘 불러주셨습니다. 헤이! 반주 뛰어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외로워서 사랑했는데 내 곁에 이제 아무도 없네. 서로 의지했던 우리 사이인데 이별에 눈물 흘리네.
사랑도 미움도 나에게 사치였나. 이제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랴. 하늘아 하늘아 너에게 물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사랑도 미움도 나에게 사치였나. 이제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랴. 하늘아 하늘아 너에게 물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네, 너무 잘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이어서 어, 삼호, 나훈아의 삼호 배웠죠, 그죠? 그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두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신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말이 아신다면은 어서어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자, 우리 감정 어, 많이 올려서 다시 한번 이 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숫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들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말이 아신다면은 어서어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어서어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너무 잘 부르셨습니다. 어, 두 곡 다 열심히 많이 연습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이제 만날 날이 곧 다가올 것 같은데요. 어, 많이 연습해 주시고 어, 오늘 어, 우리 회원님들이 배우실 노래는 어, 예전에 나왔던 노래입니다. 문연주 가수님이 부르신 잡지마. 어, 이 잡지마 어, 덕분으로 우리 문연주 가수님이 많이 또 유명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그 할 정도로 조금 많이 알려진 노래인데요. 그 노래를 어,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일 절 한번 하고 어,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와 간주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해요.
사랑이란 사랑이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아유, 일절 신나는 노래죠, 그죠? 아, 신납니다. 자, 우리 요거 한번 어, 세심하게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 한 소절 한 소절씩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네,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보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잡지 마라 잡, 잡 하고 어, 반음 쉬죠, 그죠? 잡지 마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쉬고, 그 다음에 내 가는 길 막, 자, 여기도 어, 내 가는 길 막까지는 호흡을 가져가야 됩니다. 내 가는 길, 내 가는 길 막 쉬고 지 마라 까지 해보겠습니다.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한 번 더 할게요. 잡지 마라 쉬고 헤이 잡지 마라 헤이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너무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했구나. 잘하셨습니다. 자, 그 사랑 올라가죠, 그죠? 그 그 사랑에. 자, 그에 붙임줄 있다, 그죠? 쭉 늘려서 그 사랑에 그, 그 사랑에. 그 다음에 자, 한박방 쿵. 너무 빠져 너무 빠져 빠져. 여기도 붙임줄이 계속 있어서 쭉 늘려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했구나. 뭐 이별 예감 못했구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했구나. 자, 한 번 더 할게요. 그 사랑에 쿵 너무 빠져 헤이 이별 예감 못했구나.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또 사랑이란 쿵 사랑이란 쿵 사랑이란. 자, 사랑이란 그 다음에 쿵 사랑이란 헤이. 그 다음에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자, 여기까지 할게요. 쿵 사랑이란 쿵 사랑이란 헤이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자, 한 번 더 돌아가겠습니다. 쿵 사랑이란 쿵 사랑이란 헤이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앞에 하고 똑같이 반복 들어갑니다. 잡지 마라 잡지 마라 쉬고 해 잡 잡지 잡지. 자, 십육, 십육 번 들어가 있죠, 그죠? 자, 잡지 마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그 다음에 내 가는 길. 자, 눈이 올라갑니다. 내 가는 길, 어, 앞 소절에 내 가는 길 붙었어요. 자, 내 가는 길 막, 여기도 막까지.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쉬고 쉬고.
그 다음에 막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자, 한 번 더 할게요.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쪽에 사랑이란 사랑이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자, 다시 여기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여기 다 그런 거야. 쭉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음악에 맞춰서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일 절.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했구나. 하나 둘 셋 넷 고! 사랑이란 고! 사랑이란 헤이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하나 둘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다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에 잡지 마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고개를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일 절, 어, 이 절 다시 부르면서 어, 반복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그 사랑에 꼭 너무 빠져 헤이, 이별 예감 못했구나. 사랑이란 고 사랑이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헤이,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하나 둘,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해보겠습니다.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했구나. 사랑이란 사랑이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자, 이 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내 가는 길 묻지 마라. 그 사랑에 너무 빠져 이별 예감 못했구나. 청춘이란 고 청춘이란 해 떨어지는 꽃잎 같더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내 가는 길 묻지 마라. 하나 둘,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잡지 마라, 헤이, 잡지 마라, 내 가는 길 막지 마라. 하나 둘, 사랑이란 다 그런 거야. 아휴, 굉장히 빠르죠, 그죠? 그렇게 많이 안 빠른 것 같은데 보니까 백사십이 비트나 됩니다. 굉장히 빠른 노래예요, 이게. 우리 문연주 씨가 부른 잡지 마. 오늘 어, 잘 배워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굉장히 빠른 노래라서 어, 지난번에 그 댓글에 보니까 너무 빨라서 노래를 따라 부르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어, 그래도 들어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어, 대면 수업할 때 다시 복습할 때 정확하게 더 테크닉까지 해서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회원님들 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어, 요즘 앞, 그 감기가 굉장히 많이 걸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독감 예방주사 맞으시고 만나는 그날까지 다들 건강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